전사의 모험, 차원의 용사.
뭐죠?
히든은 여러분의 선택에.
안녕하세요.
마법사는 마지막에 한 번 있다. 마법사가 영웅인가 보네. 이게 6인 맵인데 지금 5명이서 시작하거든? 아, 메딕이 마지막에. 먼저 떠난 2차원 용사 뭐야?
반갑습니다.
다크 같은데?
어떻게들 지내세요?
중급 마조, 기계 궁수, 얼음 조각. 아, 중복 안 되게 이거 이미 누가 뽑으면은 먼저 떠난 2차원 용사가 되는 거구나. 그래서 뽑은 놈 어디 갔냐?
뭐죠?
아닌가? 그냥 그건가? 안 만들어 놓은 거를 쳤다 박아놓은 건가? 중급 정령 뭐야 이거?
어떻게들 지내세요? 갑니다. 껌이지.
히든이 있긴 하냐?
갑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껌이지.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뭐죠? 갑니다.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반갑습니다. 갑니다. 그렇게 하죠.
이거 뭐 숨겨진 거는 딱히 없어 보이는데?
알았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반갑습니다.
뭐야 이거? 마법사. 마법사의 1조 만분의 1? 1조 만분 1 세라핌?
어떻게들 지내세요? 알았어요. 갑니다. 예. 껌이지.
프텍을 풀어가지고 지금 하는 거 아니냐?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껌이지. 알았어요. 껌이지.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예. 그렇게 하죠. 갑니다. 껌이지. 알았어요. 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야, 근데 커저가 왜 이렇게 세냐?
어떻게들 지내세요?
야, 중급 커저가 왜 이렇게 세냐?
뭐죠?
장난 아닌데?
어떻게들 지내세요? 알았어요. 반갑습니다. 예. 알았어요. 껌이지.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갑니다. 껌이지.
아!
대장님.
아이 씨발 중복 되잖아!
알겠습니다.
누가 고른 구역에 가면은 히든이 있지 않을까 하고 갔는데
예, 대장님.
뭐야, 탈출 닌자 뭐야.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하, 리하는 김에
뭐죠? 예, 껌이지.
6명이 되었다. 히든은 여러분의 선택이라고 있었는데 히든이 없는 것 같다.
반갑습니다.
하,
뭐죠? 갑니다. 반갑습니다.
궁수가 있고 기계 궁수가 있네.
뭐죠? 껌이지.
하, 기계 육체를 얻었다.
듣고 있습니다.
내 중복 돼가지고 그냥 나도 다크하면 되긴 하는데 그냥 고스트 했다.
제가 처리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그냥 고스트 했다 이 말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하근 닌자 증표. 야, 닌자맨 왜 이렇게 뭐야?
듣고 있습니다.
뒤에 게 더 세겠지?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아, 이게 다크가 센 대신에 쟤는 혼자 플레이하는구나.
고스트 작전 개시.
내가 다크 했으면 이거 둘이서 해가지고 되게 빨리빨리 갔을 텐데. 야, 이거는 생각도 못했네. 누구는 스펙이 센 대신에 혼자 진행하고 누구는 스펙이 약한 대신에 다 같이 진행하고. 이런데도 나중 가면 그냥 대충 스펙 비슷해지겠지?
명령을 내리시죠. 사라진다.
너 뭐 진화 더 있는 거 아니냐? 저거 닌자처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냥 할까?
제가 처리하죠.
정령 파트너 스페셜. 커족 승급. 커족은 따로 진화가 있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진화가 몇 번 없고 우리랑 비슷해지겠구만.
도울 일이라도.
녹슨 인조인간.
알겠습니다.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중급 정령 딱대.
걱정 마십시오.
뒤져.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세계를 관장하는 4대 정령왕들이 중간계의 모습을 드러내 알 수 없는 오염된 정령들을 손수 정리하러 온 듯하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군이
도울 일이라도.
응, 아니야. 마족은 스펙 세서 혼자 하는 거야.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근데 혼자 해도 나중 가면 우리랑 스펙 비슷해지겠구만 뭐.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정령 파트너 스페셜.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뭐야 이거. 스토리도 있어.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갈게. 히드라 진화 같은데?
도울 일이라도.
야, 존나 세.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이상 어둠의 교단 창시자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스프라이트 교수님의 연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감사합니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야, 이거 플레이어들 합류하는 시간도 비슷해.
네, 대장님. 당장 처리하죠.
pylon으로 조절해놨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나쁜 마족은 죽어야 합니다.
네, 대장님. 당장 처리하죠. 네, 대장님.
나쁜 마족은 죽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응?
걱정 마십시오.
뭐야. 아이, 우리 터직거리 했네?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다크가 pylon 깬다고 늦은 거였네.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Pylon 안 깨도 되는 것들 깬다고.
명령을 내리시죠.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다크엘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요정의 꼬리.
도울 일이라도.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얼어붙은 돌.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세상이 그냥 다 얼어붙었구만.
당장 처리하죠.
노력 중인 소환술사. 소환 마법진 연습 중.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뭐 다크 스임이나 웹 치면은 그 포스로 해놔가지고 다같이 나오는 것 같은데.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네, 대장님.
동료가 많을수록 강해지는 소환술사. 살기를 뿜는 바람정령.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덤벼라!
당장 처리하죠.
조똥형 덤벼라!
알겠습니다.
적대심 물의 정령. 어이 뭔데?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상급맨, 상급이나 다크가 뭔데?
명령을 내리시죠.
아, 웹이 있구만. 이게 소환 마법진 연습 중이라서 소환이 안 되는 거냐?
네, 대장님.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다크엘프의 매복이다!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매복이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이, 스캔 에너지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알겠습니다.
레퀴엠의 음악, 칼바람, 커다란 날개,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장 처리하죠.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발트의 미로, 다크니스 발트, 흑빛의 크로우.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아닌가? 그냥 주기가 존나 긴 건가, 그금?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스토리마다 분긴, 뭐 스토리 진행할 때마다 한 번씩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재생해주는 게 아니고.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흡혈박쥐, 빛,
네, 대장님.
상급마족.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진화 한 번 더 있구만. 마지막 진화에만 마법사가 진화된다 했으니까.
뭐야. 약치해야 되는데? 뭐야 이거. 혼돈의 정령. 8m. 뭐야, 애기박치 뭐야 이거. 다음 진화 있겠지?
네, 대장님. 당장 처리하죠.
쥐도 새도 사라진다.
인조인간 사이코로드.
고스트 작전 개시.
야, 갑자기 왜 인조인간 됐냐? 기계궁수에서 인조인간 됐어.
쥐도 새도 모르게
뭐야, 4대 정령왕들이 소멸했다.
듣고 있습니다.
소멸했다도 아니고 소멸했다는 공지.
명령을 내리시죠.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아크 뭐야 이거. 아크 땡땡도 끝인가?
듣고 있습니다.
뭐야, 부르는 이것도 왜 있어 이거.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야 이거. 검은 황제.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저기서 진화할 수 있는 애가 또 있나 보네. 아니면 진화 안하고 저기까지 가면은 뭐 해주던지.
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독극물 뭐야 이거.
제가 처리하죠.
뭐지?
고스트 작전 개시.
대체 뭘까? 야, 그리고 브루 데미지 존나 세네.
드디어
아, 뭐야 이거.
고스트 작전 개시.
아이, 정령을 닥스로 뽑는 거냐? 맞는 거 같은데?
제가 처리하죠.
아, 그러면은 그냥 막 쓰면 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 아끼고 진화하고 이런 게 아니구나.
고스트 작전 개시.
막 써 그럼. 물의 최상급 정령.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나 락다 없다.
쥐도 새도 모르게.
나이트 쉐이드. 야, 뭐야, 울트라 왜 이렇게 세? 뭐야, 커적 죽었냐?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죠.
커족 였던 것. 역시 마법사인가?
명령을 내리시죠. 사라진다.
역시 판타지는 마법사인가?
명령을 내리시죠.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커족이 센 줄 알았는데 사실 약했던 거임.
쥐도 새도 모르게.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체력이 많은 데는 이유가 있구만.
제가 처리하죠.
아머가 더럽게 낮아. 데미지도 약하고 근접에 공속 느리고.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안돼! 암살자!
제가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죽지마!
제가 처리하죠.
얼음 산맥 뭐야? 갑자기 벌처가 보스로 나왔네.
고스트 작전 개시.
아니 아까까지는 뭐 텍스트 존나 나오더만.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뭐야 이게. 쓰러진 불의 정령 마법. 야 우리 진화 못하고 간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진화 못했는데? 패배한 2차원 용사. 애초에 진화가 있긴 한가? 아니 뭐 갑자기 막 이전까지는 뭐 텍스트로 스토리 같은 거라도 있더만 갑자기요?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스토리 없이 딱 나와가지고 뒤지고 갑자기 또 신이라면서 쳐나오냐? 뭐지 이게? 야 수상한 장치 여기로 갔어야 진화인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닌가?
쥐도 새도 모르게.
아니 이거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깨냐 이거 진화가 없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답은 부르싸게야 이거. 답은 부르싸겠다. 이게 부르가 딜이 존나 세가지고 캐논에 죽지만 않으면 돼. 뭐 안 된, 뭐지?
고스트 작전 개시.
때릴 수 있는 게 없는데? 뭐야 이거 얼음이랑 물이랑 별개냐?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야, 원래 차원의 신 에르네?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저게 적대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드디어
<laughs> 뭐 어쩌라고. 우리가 때릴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제가 처리하죠. 드디어
야, 나오다 봐! 부르로 감싸!
드디어
뭐야, 바이바이?
고스트 작전 개시.
야, 진화해!
명령을
부르 치워, 부르 치워!
한가해 보이나? 내가 한가해 보이나?
파워 버그로드. 입자포! 정령소환술사, 스윙. 빙산.
어서 결정을 내리게.
빙산 뭐야 이거. 야, 정령왕 뭐야, 데미지 100이야 100. 난이도 레전드. 개소리야 이거. 이제 하나씩 나오나 본데? 아니 털리고 봉인됐으면 봉인된 거지 왜 또 적으로 나와 이거. 뭐야 이게. 코둠의 투사 또 나왔네. 야, 이거 부루 못하네? 정령 소환술사라며. 아, 울트라 미쳤나?
훌륭한 결정.
야, 이거 소환이라며 소환. 이거 울트라 들어오면은 우리 감당 못하는데? 어쌔신 크리드 뭐야 이거.
아이고, 우리 이거 탱크 들어오면 감당 못해.
내가 한가해 보이나? 훌륭한 결정이야.
아닌가? 야, 이거 하급신이 아니고 지가 직접 나왔는데? 이게 하가 한자로 뭐 나왔었는데 딴 건가 보네. 아니, 닥스 뒤지면 어떡해. 아니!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이고, 아칸이나 다크나 한 명 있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야, 10이면은 버틸 수 있다 이거.
시간이 돼.
아, 야, 기다려봐.
훌륭한 결정이야.
오케이, 사거리 3이라서 거리 된다. 템플러가 사거리 3이라. 야, 울트라 안 들어온 거 다행이네.
내가 한가해 보이나? 한번 해보지. 어서 결정을 내리게.
말도 안 돼.
시간이 돼. 한번 해보지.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
뭐야 이게?
시간이 됐군. 훌륭한 결정이야.
아크라돈?
한번 해보지.
역시 기계는 완벽하다. 기계와 소환술사가 깼다. 지지.